애쉬 열매 발동! 네, 가자. 양날 빡치기! 히야! 창! 역시 시라시라야 완벽해! 인간을 포함한 모든 척추동물들의 조상이라 불리는 생명체 폐어. 물에서 생활하긴 하지만 일반적인 어류와는 달리 원시적인 폐가 존재하고 지느러미에 살이 붙어있어 현생 조기어강 어류, 즉 물고기보다는 원시 네발동물들과 비슷한 몸구조를 하고 있죠. 여기 그 폐어와 똑같은 육기어강 포켓몬이 있습니다. 시라칸입니다. 살아있는 화석을 상징하는 실러캔스 같은 포켓몬이죠. 삼 세대 포켓몬스터 루비 버전에서 등장한 시라칸은 일억 년간 전혀 모습이 변하지 않았다는 도감 설명에 걸맞는 독특한 외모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물바위라는 유니크한 상성에 특이하면서도 실전성 있는 특성들을 여럿 갖고 있어 사용하는 재미가 있는 포켓몬이죠. 공격 종족감은 낮지만 양날박치기를 배우기 때문에 데미지는 충분히 낼 수 있으며 느린 스피드 역시 습습 특성으로 보완할 수 있습니다. 비록 이런 어태커 형태는 팔 세대에서 완벽한 상위 호환이라 할 수 있는 갈가부기가 등장하면서 사용하기 어렵게 되었지만 옹골참 특성을 이용한 스텔스록 설치형은 아직 유용하죠. 특히 애쉬 열매가 해금되었기 때문에 일단 적의 공격을 받고 스텔스록을 설치한 다음 다음 턴에 상대보다 빠르게 행동하는 전략이 매우 유효합니다. 그 새와의 대면에서 스텔스록을 설치하고도 대면 승리까지 거머쥘 수 있는 강력한 존재죠. 이런 짓을 할 수 있는 포켓몬으로 달리 꼬지모가 있지만 시라칸은 물타입이기 때문에 꼬지모와는 달리 하마돈이나 랜드로스를 견제하기 좋으며 연격우라오스에 바로 쓰러지지 않는다는 압도적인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시라칸에게는 아주 치명적인 문제점이 있습니다. 바로 일억 년 동안 변한 게 없다는 도감 설명처럼 삼 세대에서 등장해 지금까지 이십여 년간 변한 게 없다는 것이죠. 남들은 메가 진화니 뭐니 해서 개떡성하는 와중에 혼자서 아무것도 받지 못했습니다. 물론 옹골참을 이용한 기점 마련 역할은 곧잘하지만 형태가 뻔하기 때문에 경험 많은 트레이너에겐 농락당하기 십상이죠. 그렇다고 어태커 형태로 뒤통수 치기엔 스펙이 부족하니 마땅한 해결책도 없습니다. 그렇게 오늘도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걷는 우리의 시라칸. 과연 시라칸은 브릴리언트 다이아몬드와 샤이닝 펄에선 새로운 특성 장수만세를 얻고 사기 포켓몬으로 거듭날 수 있을까요? 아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로아님, 이로아님 파티가 이런데 우라오스가 있어요. 아, 우라오스라. 이모티콘 오늘 넣을게, 알았어. 우라오스라. 근데 우라오스더라도 나 이거 스텔스록이 되게 좋아요. 어, 시라칸에 보만다에 나머지 한 마리 고민인데 나머지 한 마리 에, 철화구야 내고 싶다. 철화구야. 철화구야 될까?
그럴까요? 꿀잼 감사합니다. 썬더가 안 보이네. 그러니까 망나뇽, 망나뇽이라. 망나뇽 근데 좀 역겹긴 한데, 아, 이 친구 뭐 할지 몰라서 안봉할까? 일단 일단 안봉할게요. 어, 암석봉인 용해춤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안봉하고, 용해춤 싸가지가 없어. 싸가지가 둘리들이 요즘 할텐간에. 네, 바위 타입인데 보자마자 용해춤. 여러분들 싸가지가 부족해요. 가자, 암석봉인. 네, 여기서는 한 번도 안 봉? 예, 한 번도 안 봉. 이러면 좋아요. 안봉 치고, 이러면 좋은 게 뭐냐면은 상대방 스피드가 내려가요. 이러면 조금씩 조금씩 계속 내려갑니다. 안봉만 누르면 돼. 안봉 계속 누르고 그 애쉬 터졌을 때 프락 까면 돼요. 아니면은 그 양날박치기 박든가. 날개축이 의미가 없어. 계속 내려가요, 스피드가. 여러분들 조만간 내가 더 빨라집니다. 상대방 실수하는 거야. 어. 예. 암석봉인! 일 랭크 올라봤자 시라칸 물방이 좋아서 안 죽어요. 음, 암석봉인. 조만간 내가 더 빨라져. 넣었다. 멀티스케일 까지고 튀어요. 여러분 좋습니다. 상대방 멀티스케일이 까지고 튀어. 매우 좋은 거야 이거. 매우 좋아요 지금. 어. 여기서는 수락부터 깔자. 여기서는 이제 수락부터 깔게요. 수락 깔고 그 다음에 아쿠아 브레이크 할게. 내가 더 빨라 지금. 시아랑 옹골참 살아있습니다. 상대방 십만 볼트! 볼트 체인지. 기본적인 싸가지가 부족합니다. 망나뇽 올 거야. 망나뇽 들어와. 망나뇽 넌 죽었다 너는. 예, 망나뇽 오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날개쉬기 하겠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망나뇽 와서 날개쉬기 하면서 그 뭐냐 멀티스케일을 보존하려고 할 거야. 확실해. 거의 봐봐. 네, 카일이 올 수밖에 없고 신속가 없어요. 날개쉬기랑 용해춤이면은. 예, 오자마자 체력 까이고요. 좋아, 삼분의 일 까였고요 지금. 양날 빡치기! 애쉬 열매 발동! 네, 가자. 양날 빡치기! 히야! 태양! 역시 시라시라야 완벽해. 이렇게 쓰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러면은 무려 망나뇽이 뒤지고 상대방 자폭호일 옹골참이 깨지고 스텔플로 까여, 깔았어요. 완벽해. 너무나 완벽해. 가라 철하구야. 좋아. 농담하는 게 아니라 좋아요 시라칸 여러분들. 꽤 좋습니다 여러분 진짜로. 아, 이거는 <clears throat> 지진을 칠까? 어차피 한 방에 안 죽어요. 다이어스터도 한 방에 안 죽으니까 지진을 칠게. 교체하면 개이득이에요. 상대방 씨 뿌리기 읽고 교체하면은 끝나. 어, 물론 씨 뿌리기 읽어도 바로 교체 안 하고 열탕 치겠지만은, 에, 지진 치고 나쁘지 않은 데미지네.
팔로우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들 이러면은 다이어스 칩시다. 다이어스에 죽어요. 다이어스. 감사합니다. 아, 토치가 치네. 아, 지진 칠걸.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특방 오르고 상대방 자포코일로 빼면은 자기가 신, 아니, 뭐 비스트 부스트 발동하면서 공격 올라요. 괜찮아, 괜찮아. 야, 무조건 이겼어, 이거. 절대 안 져, 이제. 아. 상대방 교체하더라도 어차피 오기 때문에.
자켓님이 사 개월 구독하였 사 개월.
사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사 개월.
다이어스! 우리 지금 선출은 되게 완벽했는데 시라칸의 뒤통수로 맞아가지고 지금 게임이 망했어. 에, 다이어스 무조건 한 방이고요. 네네. 완벽해. 역시 시라칸이야. 진짜 시라칸이 다 했다 이거는. 비스트 부스트 발동! 에. 특방이 이 랭크, 공격이 일 랭크. 이제 십만 볼트에 안 죽어. 이제 자포코일 십만 볼트에. 야, 자포코일 다이썬더 맞아도 한 배예요 이제 여러분들. 절대 무조건 이겼어 이거. 구의 스카프더라도 상대방이 자포코일이. 상대방님 충격을 먹으신 건 알겠는데 시간을 끌지 말아주세요. 우리 친구 충격 먹은 건 알겠는데요. 그 시, <laughs> 시간을 끌지 말아주세요 선생님. 네네. 다이어스. 부유 아니야. 자포코일 부유면 개사기야 친구야. 자포코일이 뭐 부유야. 아니에요. 그냥 떠있을 뿐이야 모션상. 자포코일 부유면은 개사기야. 뭔 말이야. 네네.
시라칸이 너무 사기적이어서 다음 작에서 특성이 슬로 스타트로 바뀝니다.
개소리 집어쳐! 최강! 완벽했다. 어, 너무나 완벽한 판이었어. 너무나 완벽한 경기야 진짜로. 썬더보다 좋진 않죠. 썬더 다이제트가 사기니까요. 그 날개식이랑 날개식이랑 파티 이런데 야 시라칸 완벽하다. 이거 진짜 완벽하다. 농담하는 게 아니라 텅 비는 선봉 나와라. 다 그래서 메테오빔 해라. 가자 시라칸. 시라칸에 이건 보만다 낼게. 이번에는 보만다에 나머지 한 마리 깔끔하게 따라켜 갑니다. 고! 이거 쓰려고. 어, 이거 쓰려고요 여러분들. 시라칸 애니 이미지가 딱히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인트로 이미지는 이걸로 이제 커버를 치려고요 여러분들. 아, 솔직히 똑같지 않습니까? 똑같이 생겼어 시라칸이랑. 예, 똑같이 생겼어요. 어, 좋아, 써도 좋아요. 똑같이 생겼잖아 얘들아. 이거 쓰려고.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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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예. 네네. 아, 일단은 스트레스로 깔아요. 좋아요, 썬더 선봉. 십만 볼트 해라. 십만 볼트. 기왕이면 볼트 체인지 하지 말고. 요즘 다 볼트라서. 다이맥스!
들어와 이 새끼야! 다이맥스! 제발 다이썬더. 다이제트 하지마. 다이제트 급수하잖아, 급수. 아니 다이제트 에바야. 다이썬더에 제발 다이썬더. 당신은 다이썬더 하기 위해 태어난 포케. 당신의 삶 속에서 다이썬더 하고 있지요. 태초부터 시작된 다이썬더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아! 완벽합니다. 역시 시라칸이야. 그쵸, 물타입 포켓몬이니까 바위타입이니까 다이제트 하면 안 되죠 여러분들. 물타입이니까 효과가 굉장함이라고 써여있잖아요. 쓰여있잖아요 여러분들. 완벽하게 좋아요. 네. 네, 스텔스록 시라랑 가자 시라칸. 상대방 다이제트 이번에 치겠지만은 다이제트를 허용하지 않습니다. 완벽한 기술 양날 빡치기 헤어 태양! 역시 시라칸이야. 데미지 봐봐. 개인 비지엠 적절하지 얘들아. 어, 개인 비지엠 적절하죠 여러분들. 그런데 야, 아키열매예요. 상관이 없다는 걸 보여주겠습니다. 아주 양호해. 오케이 오케이. 가자 보만다. 양날박치기 기술 위력이 높아서 그래요. 백오십이라서 데미지가 세요. 아, 보만다. 음, 다이 록할까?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니, 다이 제트 하고 싶은데 이거 근데 다이월 다이제트 할까요? 다이월 다이제트? 그럴까? 그러자. 지금 저 친구 나머지에 텅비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다이월 치고 다이제트 칠게요. 이 종족값보다 기술 이력이 중요하다는 게 메가갸라도스 칠 세대에서 활약이 너무 안 나와가지고 눈파티가 지금 별명이 있어요. 뭐예요 여러분들? 파란 캐터피. 메가갸라도스 파란 캐터피. 네, 내가 그걸 왜 그 별명을 왜 지었냐? 그 새끼 딜이 이만 사천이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걔 공격 종족값이 백오십이야. 백오십을 넘어요 걔. 근데 기술 위력이 팔십다리 폭포 위력, 폭포우르기라서 딜이 안 나왔어요 걔는. 그래서 욕먹었거든요 그때. 파란 캐터피라고. 다이제트 기술 위력이 중요해요. 특성이랑 공격 종족값은 그렇게 많이 중요하지 않아요. 팔로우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리자드 플레어 드라이브가 이만 이천이야 여러분들. 리자드 플레어 드라이브가 리자드 플레어 드라이브가 여러분들 뺐어요. 철하고 해야죠. 들어와. 어, 이거 좀 껄끄럽네 철하고야. 저 친구 이번에 이제 썬더로 빼면서 자기가 신 안 터트려 주려고 그러는 건데, 아, 뭐 그래도 데미지 꽤 들어가니까 좋아. 머리띠 너트형 오만이야. 엄청 세 머리띠 너트형은. 네네.
액자몽 사만 팔천이야. 에, 액자몽 사만 팔천입니다. 사만 팔천. 자, 이 번 액자몽의, 액자몽 역린이랑 보만다 이판수판 태클이랑 메가히스트 치근거리기랑 거의 데미지가 비슷비슷했어요. 아니구나. 액자몽 사만 육천이네. 어, 사만 육천이백인가 사백인가 그렇다. 맞아. 액자몽 사만 육천이었어요. 사만 육천. 맞아. 다들 그 세 마리가 다 사만 육천대였어. 어. 안 빼요. 들어가 그러면. 최강! 역시 시라칸이야. 이거 시라칸이 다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시라칸이. 어레곤은 규격 외에요. 걔 너프해야 돼요. 다음 작에서 어레곤 같은 포켓몬은 너프해야 됩니다. 너무 규격 외죠. 첫 턴에 아무런 demerit 없이 데미지를 바로 구만 뽑을 수 있는 포켓몬 진짜 말도 안 되는 데미지거든 그거. 거의 유일하잖아 걔는. 말도 안 되는 거야. 구만 뽑으려면은 파란 캐터피가 용의 춤을 여섯 번 춰야 돼. 아, 텅 비는죠. 그쵸 그쵸. 이겼어요. 영린 치면 돼 이제. 네. 구만 뽑으려면은 파란 캐터피가 용의 춤을 여섯 번 써야 이제 구만이 나와 딜이. 여러분들 말이 안 되잖아. 너프해야지. 시라칸 지금 당장 채용하세요. 완벽했다. 상대방 파티 역겹네요. 야, 시라칸 가자. 시라칸 시라시라 철아구야. 나머지 한 마리 깔끔한 따라큐. <clears throat> 완벽한 대면이야. 상대방님 다이 썬더 부탁합니다. 볼트 체인지 하지 마세요. 제발요. 십만 볼트 혹은 다이 썬더 제발. 일단 스텔슬로. 방전 공격 매우 좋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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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라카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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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라칸! 아! 갑자기! 아! 아! 시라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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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라칸! 갑자기! 아! 갑자기! 어! 시라칸! 널, 너를 지금 우리 모두 보고 있어. 우리, 우리 모두가 널 보고 있다. 시라카나! 시라, 시라, 샷! 네! 라칸, 라칸, 샷! 제발요! 시라칸님! 우리 모두가 보고 있어요! 시라칸님! 지금 우리 모두가 널 지켜보고 있어! 네. 즈또 미마모테이루. 네. 양날 박치기! 최강! 썬더를 잡으면서 스텔스록을 깔았습니다, 여러분들.
선생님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것이 시라칸이야.
열 시에 다시 올게요.
시라칸, 시라칸, 시라칸. 어, 잘 가요. 네, 내일 열 시에 켤 겁니다. 열 시 반이나. 들어가세요. 네. 이것이 시라칸이야. 완벽해. 나머지, 이거는 철하고 해야 될까? 진짜 좋다니까, 지금 시라칸. 나쁘지 않아, 생각보다. 얘는 꼬시모랑 달리 연격 우라오스에 한 방에 죽지 않아요, 여러분들. 시라칸은 꼬시모랑 달리 연격 우라오스에 한 방이 아니야. 그것도 좋아, 그것도. 시라칸은 무려. 아, 이건 이제 고민인데.
아, 대타 출동일 수 있어가지고요. 대타 출동일 수 있어가지고 루멜 수도 있고 말이야. 일단 헤이원벌 할까? 넣었다. 누군데? 들어와. 누구야? 이거 뭐냐 이거? 카이류요? 오자마자 스텔스록 데미지 받고 헤이모 데미지 받습니다. 그러면은 날개쉬기를 하더라도 회복되지 않아요. 최강. 넌 끝났다. 넌, 넌, 넌 진짜 데스했다. 너는 새끼야. 아, 다이세트. 시라칸! 지금 당장 채용하세요. 완벽했어. 끝! 끝! 영상 열아홉 개. 영상 아홉 개. 아, 그쵸, 그쵸. 내구 조정형이에요. 그럼 일단 헤이본부 하고, 아, 화염방사! 죽을 준비하세요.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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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 새끼야! 아니, 씨, 나 좀 당황스러워, 지금. 철아구야야. 아니, 당황스럽다. 시라칸이 너 지금 고발한대. 철아구야야. 너 시라칸이 고발한대. 내일 그 수원 중부경찰서로 출두하세요, 당신.
<laughs>